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청와대에서 2020 국가재정전략회의를 엽니다. 국가재정전략회의는 국가재정과 관련한 최고위급 의사결정회의로 이번이 17번째이며 정부는 이번 회의를 거쳐 2024년까지의 국가재정 운용계획을 확정할 방침입니다. 국가재정전략회의는 국가재정과 관련한 최고위급 의사결정회의로 이번이 17번째이며 정부는 이번 회의를 거쳐 2024년까지의 국가재정 운용계획을 확정할 방침입니다. 오늘 회의에는 정세균 국무총리 등 국무위원들과 대통령 직속위원회 위원장, 청와대와 여당의 주요 인사들이 참석합니다. 특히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위기 극복을 위해 재정 지출을 늘리는 상황에서 재정 지출 증가 속도와 관련해 어떤 논의가 이뤄질지 주목됩니다. 정부는 국가재정전략회의를 거쳐 오는 9월 내년도 예산안과 함께 2020년부터 2024년까지의 국가재정 운용계획을 국회에 제출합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김민영이었습니다.